어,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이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말씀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저희들이 지금 레위기를 통해서 하늘문 시간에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레위기를 저희들이 읽지만 사실 레위기를 읽으면서 은혜를 받고 이해하고 또 하나님의 큰 말씀, 큰 능력을 경험하는 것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레위기를 설교하는 건 역시도 어렵습니다. 이유는 오늘날 레위기 말씀을 저희들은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뭐 저희들은 제사를 드린다든지 또는 부정의식 또는 뭐 정결예법 등을 어, 저희들은 지키지 않습니다. 근데 레위기를 가만히 읽어가다 보면 참 마음이 부담스러운 것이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하면 안 되고 저것도 하면 안 되고 이것은 반드시 해야 되고 또 저것은 반드시 해야 되고, 이 모든 것 안에서 저희들은 레위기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규례를 읽으면서 저희들이 반드시 찾아야 되고 알아야 되고 붙들어야 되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이 모르는 애굽 백성처럼 살도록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가나안 사람들처럼 그냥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우리를 세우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레위기 말씀을 읽는 겁니다. 어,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사장들을 향한 그런 하나님의 명령 규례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 오늘날 특별히 오늘날 읽으면 차별이다라고 저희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말씀들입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고 또 예배를 인도할 수 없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선을 그으십니다. 오늘날 미국에서 이런 말을 하면 차별한다라고 아마 감옥에 들어갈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구약시대 때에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섬김에 있어서 흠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 영혼에도 흠이 있으면 안 됩니다. 생각에도 흠이 있으면 안 되고 언어에도 흠이 있으면 안 되고 우리 몸에도 흠이 있으면 안 됩니다. 몸과 마음이 정결하고 거룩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어느 것 하나 우리가 결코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분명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간과하는 내용, 마음만 있으면 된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마음도 중요하고 몸도 중요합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몸과 마음과 영혼은 하나로 이렇게 따로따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은 하나로 긴밀하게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입으로 찬양하고 입으로 기도하고 또 노래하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겁니다. 실제로 소리내서 찬양해야 됩니다. 실제로 소리내서 기도해야 됩니다. 실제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자리에 서야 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제사장은 흠이 있으면 안 된다. 하나님이 명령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바로 이 지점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사 절 이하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다. 이사야 오십육 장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완성되어지는 이후의 일들, 곧 마지막 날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예언의 말씀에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더 이상 우리의 몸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을 제한하는 일이 더 이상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의 연약함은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구든 우리 몸에 흠이 있다는 것 때문에 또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주인이든 종이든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모든 장벽들을 무너뜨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초대교회, 뭐 한국을 포함한 초대교회가 급속도로 부흥하고 성장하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있습니다. 신분의 차이를 두지 않은 겁니다. 주인과 종이 한자리에 모여서 한 분 하나님을 같이 섬기고 서로 형제 자매라고 하며 예수 안에서 가족이다라고 주인과 종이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세상이 보고 깜짝 놀라며, 아, 이것이 진짜 예수 믿는 것은 진짜 종교다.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세상 사람들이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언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뭐 한국에 있는 금산교회의 조덕삼과 이자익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어, 이자익은 조덕삼의 머슴이었는데 원래 이자익은 어, 어, 남해에 있는 한 섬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워낙 못 살고 고아로 살다 보니 한번 마음껏 따뜻한 밥 한번 먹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육지로 나아갔고, 그리고 흘러 흘러 들어간 곳이 조덕삼이 있던 금산이라는 곳입니다. 근데 그 금산에서 이제 머슴으로 살게 되었는데 어, 데이트라는 선교사님이 금산에 와서 조덕삼과 조덕삼에게 복음을 증거했고, 조덕삼과 이자익은 천구백오 년 시월 십일일 같은 날 세례를 받고, 어, 세례를 받는 그러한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조덕삼의 집이 교회로서 세워졌는데 그곳에서 교회가 성장함에 따라 이제 금산교회에 장로님을 세워야 되는데 그 장로님 후보가 누구냐면 주인인 조덕삼과 머슴이었던 이자익이었습니다. 그리고 투표를 했는데 결과는 어, 그 지역의 유지였고 또 주인인 조덕삼이 떨어지고 머슴인 이자익이 가장 많은 표를 얻어서 장로님이 된 겁니다. 이것을 본 교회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리고 걱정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주인이 떨어지고 머슴이 장로가 되었는데 이제 이 일을 어떻게 할까? 이때 조덕삼이 교회 앞으로 나아가서 했던 고백이 있습니다. 나는 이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이자익을 장로로서 받들어 섬기고 교회를 더욱더 믿음 안에서 섬기겠습니다. 실제로 조덕삼은 이자익, 머슴인 이자익을 장로로서 신실하게 섬겼고 이후에 조덕삼 역시 장로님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조덕삼이 장로님을 세움을 받았을 때 그의 이자익 장로님을 보니 목회자가 되어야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장학금을 들여서 평양신학교를 졸업하게 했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목사가 된 이후에 금산교회, 자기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모셔서 장로로서 머슴이었던 이자익 목사님을 신실하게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해서 겸손하게 섬겨 드렸습니다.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였는데 장로님과 목회자의 관계, 또 먼저 장로님이 되었다. 그 관계가 얼마나 껄끄럽겠습니까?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관계를 가졌고 이자익 목사님은 총회장을 세 번 할 정도로 한국의 정말 훌륭한 목사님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입니다. 예수 안에서 모든 장벽들, 모든 벽들이 무너졌습니다. 우리 육체의 벽이든 아니면 신분의 벽이든 어떠한 장벽이든 모두 무너졌습니다. 정말 기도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에도 조덕삼과 이자익 같은 믿음과 겸손의 장로님, 믿음과 겸손의 목회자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장벽들을 예수의 십자가로 무너뜨리라고. 예수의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장벽들을 무너뜨리고 세상 가운데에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날, 영광스러운 다음 세대의 세상의 진짜 모습이라는 것을 천국을 보여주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구십일 장 어, 슬픈 마음 있는 사람 같이 찬양하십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들을 예수의 십자가로 무너뜨리고 어떠한 장벽도 없게, 어떠한 차별도 없는 그런 영광스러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우리 가운데에도 조덕삼 장로님과 이자인 목사님 같은 그런 믿음의 아름다운 관계들이 우리 안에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있는 어떠한 장벽도 예수의 십자가로 무너뜨리고 천국을 이 땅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귀한 하늘문 온 가족, 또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래 세상 가운데에 천국의 매력을, 천국의 영광을 보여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가 세상 가운데에 천국의 매력, 천국의 영광을 보여줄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조덕삼 장로님과 이자인 목사님 같은 정말 믿음의 아름다운 관계들이 여러분 가운데 통해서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야 임하소서.
얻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다시 한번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아멘. 놀라우신 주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임하소서. 얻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임하소서. 얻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나는 선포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다시 한번 나는 선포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아멘. 만왕의 왕 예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